오늘 배우실 운동은 복부 운동이고요. 헬스장 같은 데서는 저희들은 트레이닝 할 때 맨 마지막에 운동을 해주는데, 복부 운동은 지금 배우실 운동은 이제 집에서 홈트레이닝 하실 때도 복근 운동, 상복부, 하복부로 좀 나눠서 한번 해보실게요. 아, 매트나 바닥에 누우셔서 수건 있으시면 좋고요. 초급자들은 이렇게 머리를 막 잡아서 이렇게 잡아 당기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시면 복부에 더 자극이 온다기보다 목에 더 힘이 많이 가는 경우가 있어요. 목이 더 아프시고. 귀 위에 살짝 손 얹으시고, 자, 느끼면서 하셔야 돼요. 그냥 막 이렇게 올리면 의미가 없어. 이게 복근 운동인지 유산소 운동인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천천히 잡고 복근을 쥐어 짜준다는 느낌으로 수축, 천천히 말아서 수축해서 여기까지만 올라오면 돼요. 많이 더 올라올 필요도 없어요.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오고. 다시 둘, 셋, 수축, 내려주고, 넷, 수축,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어. 이런 식으로 이완 수축을 계속 해주시는 거예요. 반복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천천히 늘려줬다가 수축, 이완 수축, 크런치. 상중 하가 있는데 복부 중에서도 앉아서 설명해야지. <laughs> 복부 운동 상중하가 있는데, 자, 지금 하신 크런치 운동은 여기 상, 중 이렇게 먹는 거고, 이제 지금 배우실 운동은 이제 레그레이즈 하복부. 자, 마찬가지로 다시 누우셔서, 초급자들은 대부분 힘들어해서 무릎 접고 시작해요. 자, 무릎 접은 상태에서 자, 힙을 들면 엉덩이가 살짝 뜨죠. 뜨는 데까지 지금 골반을 말아서 수축을 한번 시켜주고 천천히 버티면서 또 내리고, 자, 바닥에 닿기 전에 다시 올리고, 하나, 둘, 셋, 두 번째 다리 살짝 잡히는 게 아니라 살짝 접어서 자, 살짝 들어 올리면 엉덩이 힙 뜨는 정도까지 다시 내렸다가 둘. 자, 계속 느끼면서 해야 돼. 이거 올렸다가 세게 내렸다가 세게 올렸다가 세게 내렸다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버티면서 천천히 올렸으면 다시 버티면서 내리고, 자, 올렸으면 버티면서 복근 힘으로 버티면서 내려. 둘. 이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나아요. 이거는 크런치만 해주시는 게 괜찮고. 자, 더 많은 수축을 느끼려면 고개를 살짝 당긴 상태에서. 자, 이게 세 번째. 계속 집중을 하는 거예요. 복부에 계속 버티면서 복부 힘으로 버티면서 계속 내려 올라가다. 버티면서 내려가. 어. 아. 뭐 따로 웨이트 할 때처럼 막 일 분 정도 쉬실 필요가 없고 복근은 바로바로 풀리기 때문에 한 이십 초 있다 다시 하시고 이십 초 있다 다시 하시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트 수는 삼 세트에서 사 세트, 개수는 십이에서 십오 회, 쉬는 시간은 이십 초 정도. 네, 이상입니다.